최근에 진행된 인터뷰에서 유명 작곡가 윤명선이 젊은 가수 빈예서와 그녀가 직접 작곡한 새로운 곡에 대해 열렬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윤명선은 빈예서의 주제곡을 먼저 들어볼 기회를 가졌으며 그녀의 재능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다. 윤명선 작곡가는 빈예서의 음악 작곡에 있어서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그녀의 음악적 감각과 기술이 매우 뛰어나다고 덧붙였다. 그는 자신과 경험이 풍부한 작곡가 조영수와 함께 오랜 시간 동안 음악에 헌신해왔지만 빈예서의 빠른 학습 능력과 자작 능력에 대해 부러움을 느낀다고 전했다. 빈예서의 겨우 11세인데 불구하고 그녀의 수용력과 창의성은 이미 업계의 큰 이름들과 견줄 만하다고 덧붙였다. 윤명선 작곡가는 빈예서의 매우 빠르게 배울 수 있다고 강조했다. 그녀의 나이를 고려했을 때 이는 더욱 놀라운 일이다. 그녀는 단순히 멜로디를 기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하여 새로운 곡을 만들어내는 데 능숙하다고 말했다. 그는 단 한 번만 가르쳐도 빈예서의 음악 작업의 모든 절차를 기억하고 인상적인 멜로디를 만들어낼 수 있었다고 전했다. 이는 빈예서의 지식 습득 및 적용 능력이 매우 뛰어남을 보여준다. 이러한 능력으로 빈예서는 다른 작곡가의 곡을 구매하지 않고도 자신만의 히트곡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녀의 자작곡은 이미 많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이는 그녀의 음악 경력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다. 빈예서의 음악이 가진 독창성과 감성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이러한 독창성과 감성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윤명선 작곡가는 빈예서의 앞으로도 재능과 창의력을 계속해서 발휘한다면 많은 성공적인 곡을 만들어내고 주목받을 기회가 클 것이라고 말했다. 이는 그녀의 명성을 높이는 것뿐만 아니라 작곡권과 노래 권리를 포함한 저작권 수익을 증가시킬 수 있을 것이다. 또한 그녀의 음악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 더 많은 청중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줄 것이다. 이는 그녀의 음악이 영화나 드라마의 OST로 사용되거나 광고 음악으로 활용될 수 있는 가능성을 의미한다. 이러한 기회는 그녀의 음악적 경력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다양한 분야에서 그녀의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할 것이다. 윤명선과 같은 경험이 풍부한 작곡가의 칭찬은 빈예서의 재능을 인정받는 것뿐만 아니라 그녀가 음악 경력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큰 동기부여가 된다. 빈예서의 작곡 재능과 빠른 학습 능력은 앞으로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정점을 찍을 가능성을 약속한다.